자, 오천만 원으로 수도권 아파트 가능할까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저는 지방에서 올라온 서른두 살 서울 촌놈입니다. 서울에 올 생각이 일도 없었던 포항 촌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포항 촌놈인지 서울 촌놈인지 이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우선은 서울에 올라오셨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포항 촌놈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서울 촌놈은 요럴 때 쓰는 건 아니죠. 네, 포항에 놀러 가셔가지고 서울에 이제 서른두 살 삼십이 년 살고 나서 포항 갔을 때, 아, 저 서울에서 온 촌놈인데 이렇게 하는 거죠. 어쨌든 농담이고요. 취업을 서울로 하는 바람에 지금 서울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직장 생활은 육 년 차입니다. 어, 육 년 차니까 오래 하셨죠. 근데 이제 이십 년 십일월에 결혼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 일 년 반 정도 됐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신혼이 살짝 이제 지난 건 맞죠. 와이프랑 전셋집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성격은 아주 활발하고요. 나가서 노는 걸 좋아하고 운동도 좋아하시고요. 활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은 없지만 몸은 아주 건강합니다. 소비 패턴도 과소비는 하지 않고 필요한 거 외에 지출을 잘 하지 않고 선저축 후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고 계시죠. 결혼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고 앞으로도 그럴 생각입니다. 그래서 목표가 생기면 파고들고 끝을 보는 성격이고 실행하는 스타일입니다. 아주 좋죠. 부동산 또한 관심도 갖고 그래서 부읽남님의 클래스 백일 강의도 듣고 해서 열심히 행동하고 있습니다. 저의 부동산 고민은 내 집 마련입니다. 모든 분들의 고민이죠, 사실. 아, 유월에 전세 만기가 도래합니다. 어, 그러면 이미 결론이 났어야 되는데, 어, 유월에 전세 만기면은 이미 주인이 나가라고 하든지 뭐 재계약을 하든지 뭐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저희 부부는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신청해 봅니다. 저희가 지금 가진 자산이 많지 않아서 더욱 고민입니다. 지금 오천만 원이 재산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한 달에 사백구십 정도를 벌어서 이백씩 저축하고 이번 달부터 이백오십을 또 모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축을 플러스 오십을 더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정말 열심히 지출을 줄이면서 모은다고 하는데 내 집 마련하기가 정말 벅차네요. 이렇게 작은 돈으로 저희들 내 집 마련하려고 하는데 좋은 아파트 들어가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 부부가 아기는 없지만 매매를 하게 되면 애도 키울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집을 구해서 살고 싶습니다. 전세금 인상을 해서 내 돈이 묶이는 것보다는 소유권을 얻고 싶은데요. 부읽남님 강의를 들으면서 깨닫고 배웠습니다. 마인드도 바뀌고 소유권에 대한 중요성도 배웠는데 와이프는 직장이 교대고 저는 개화역이다 보니까 지역을 선정하니까 뭐 덕양구, 부평, 부천 쪽인데 저희는 고양시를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고향 쪽에다가 집을 얻고 싶으신 것 같아요. 돈이 많이 부족하니까 어떻게 할까 되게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아파트를 어디로 가면 좋을지도 헷갈리고 오천만 원밖에 없는 현실을 생각하니까 전세 끼고 매매를 해야 될지 아니면 전세를 이 년 연장해서 우선 살다가 기회를 보는 게 좋을지도 고민입니다. 갭 투자를 해야 될지도 뭐 고민이고요. 뭐 원금과 이자를 생각하면은 뭐 집을 사서 뭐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월세 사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복잡합니다. 근데 이 복잡함에 약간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은 이게 있어요. 이분이 지금 현재 저희 전세 대출은 서울시 임차보증금 대출이라는 제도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전세를 안 살아봐가지고 그리고 어떤 정부한테 어떤 혜택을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이런 찾아보면 있는 이런 지원 서비스들이 꽤 많을 거로 생각은 되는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이자가 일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자만 상환 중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전세 대출이라기보다는 이제 엄청나게 저리로 이자를 지원해 준 거니까 아주 싼 월세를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집 전세금이 이억 천오백만 원인데 저희 돈은 이천백오십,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빌려준 거예요. 전세에 구십 퍼센트 빌려주고 이자를 일 퍼센트로 빌려줬다? 그럼 이건 뭐 엄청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살고 있기 때문에 더 고민되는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러면 결론은 뭘까요? 간단하죠? 어, 집 사는 거 가능하다. 어, 지금도 살 수 있다. 왜 그렇죠? 이분이 지금 고양시를 말했는데 고양시도 넓어요. 넓은데 뭐 그냥 아주 단순하게 제가 그냥 검색해서 봤습니다. 그러면은 뭐 갭 차이가 어쨌든 뭐 사천, 오천 안쪽이고 이거나 아니면은 이 두 분이 아마 맞벌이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신용대출을 받으면은 어, 투자할 수 있는 돈이 한 육, 칠천만 원 이상 될 거예요. 한 칠천, 팔천 정도는 될 거거든요. 그러면은 어, 일산 가잖아요. 특히 이 탄현 쪽 여기도 뭐 비싼 아파트들도 있지만 싼 아파트도 정말 많아요. 그러면 이런 데 가면 지금 뭐 이십 평대가 이억, 삼억대니까 이거 못 산다? 그거는 말이 안 되죠. 신용대출 받아서 전세 끼면 무조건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을 못 산다는 거는 사실 잘못된 얘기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사연을 고른 문제는 이것 때문인 게 아닙니다. 저는 이 분들의 이 사고방식을 조금 제가 좀 그, 좀 바꿔드리고 싶은 거, 그리고 지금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거를 저는 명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사연을 골랐거든요. 자, 하나씩 제가 따져볼게요. 어, 성격은 아주 활발하고 나가서 노는 거 좋아하고 운동 좋아하고 활동적인 성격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좋은 거예요. 어, 좋은 건데 저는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부, 이 사연자분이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닐까. 자, 보세요. 선저축 후지출을 하고 있다. 결혼 전에도 그랬고 결혼하고도 그랬다 라고 얘기를 하셨단 말이죠. 선저축 후지출? 자, 예. 근데 사백구십을 벌어가지고 이백을 저축을 하고 이번 달부터 이백오십만 원씩 저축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 자, 사백구십을 벌어요. 그 다음에 선저축을 하니까 야, 우리 이백 저축하자. 그리고 나머지 이백구십을 계획적으로 쓰자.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게 정말, 아니 물론 선지축 후지출은 맞지만 그 의미로 쓰는 건 아니란 말이죠. 선저축 후지출은 저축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남은 걸로 그 지출을 하라는 건데 이, 이, 이게 너무 너무 적어. <laughs> 너무 적어요. 그래서 이 저축의 기준을 너무 낮게 보고 계신 게 아닌가. 우리 부부 아직 지금 서른두 살 정도 되신 부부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조금 바꿔야 되는 건 뭐냐면, 어, 남들도 이 정도는 합니다. 어, 남들은 이 정도도 하고 훨씬 더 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축률을 너무 낮게 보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어, 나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집 사기가 어렵지? 라고 하기에는 남들만큼도 안 하고 있는 거 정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개념 정리를 다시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 거기다가 제가 항상 전세 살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 또 하나가 여기 지금 나온 게 있어서 예시를 좀 들어드리면, 전세 살면은 이런 케이스가 많이 생기거든요. 자, 보세요. 아까 그 서울시 임차보증금 대출이라는 좋은 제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자율이 일 점 영구 퍼센트로 거의 일억 구천을 빌려줘요. 일억 구천을 일 퍼센트로 빌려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 제도가. 그러니까 내가 월세 살 바에는 야, 이 제도를 받아가지고 이억짜리 번듯한 전세를 얻어서 아파트도 살고 다 할 수 있는데 얼마나 좋아. 그래서 결국에 이 정부 혜택을 받아서 지금 싸고 좋은 집에 살고 있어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마 이 부부나 이런 혜택을 받고 있는 많은 부부들이 우리는 지금 되게 내가 좋은 선택을 했고 되게 나는 그 혜택을 쏙쏙 빼먹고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이런 혜택을 받으면 더 경제적으로 문제가 생겨요. 이런 거 받잖아요. 저축을 오히려 못해. 오히려 저축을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건 약간 좀, 어, 그냥 그 계산이 아니라 그냥 어떤 그 감성적인 건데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분이 이천백오십만 원을 집어넣었거든요. 그리고 구십 퍼센트 대출을 받아가지고 일 점 공구 퍼센트의 어, 이자를 내고 있으시니까 한 달에 십칠만 원 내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이게 월세로 계산하면 이천백오십만 원에 십칠만 원 정도짜리 집이죠. 그러니까 월세로 치면 엄청 싼 거예요. 저리로 빌려주니까. 근데 이런 비슷한 집을, 어, 아마 월세로 그냥 구한다고 치면 아무리 못해도 한 이천에 오십은 더 넘어갈 겁니다. 어, 이천에 오십 이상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혜택을 받는 분들은 야, 아니 이거 봐라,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냐. 지금 삼십삼만 원이나 내가 아끼고 있다. 어? 삼십삼만 원을 세이브해가지고 좋은 집 살고 있는 건데 이게 뭐가 문제냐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제도를 이용해서 혜택을 본다는 개념은 어때야 되죠? 이 삼십삼만 원을 더 저축을 한다면 혜택인 거죠. 그러니까 삼십삼만 원이라는 돈을 아꼈어요. 아껴서 저축을 해야만 이걸 이 집에 사는 의미가 있는 건데, 이 저리로. 근데 이거를 저축을 안 하고 어디다 쓰죠? 소비로 가요, 이게. 이걸 소비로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혜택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니, 이 삼십삼만 원이면 뭐 외식도 할 수 있고 여행도 갈 수 있고 더 좋은데요? 물론 맞죠. 맞지만 우리는 지금 부자 되고 싶고 집 사고 싶고 아이 낳아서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집을 얻고 싶은 사람인데 소비를 해버리면 돈이 없는 건 마찬가지잖아요. 여전히 돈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내가 혜택을 볼 거면 돈을 모아야지만 그게 유의미한 혜택인 거다. 그래서 지금 사십 퍼센트 저축하고 계시는데 이 사십 퍼센트 저축률은 누군가한테는 불가능한 수준의 저축률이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너무 못하고 있는데요 라고 보이는 저축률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소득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 삼십삼만 원까지 만약에 아낄 수 있었다? 그럼 팔십 퍼센트는 저축을 하셔야지 내가 잘하고 있다라고 봐도 된다. 그러니까 지금 기준을 두 배, 어, 곱하기 두 배 하세요. 그러셔야 된다. 그리고 우리 부부가 바꿔야 될 게 있는데 지금 이런 생각을 혹시나 가지고 계시다면은 지금 요거 바꿔야 됩니다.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고 우리 부부 되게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집 사는 게 힘든 걸까? 만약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이렇게 바꾸세요. 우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구나. 그냥 우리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힘든 것이다. 현재 아기가 없지만 매매를 하게 되면 아기도 키울 수 있는 안정적인 집을 구해서 살고 싶습니다. 어, 좋은 아파트 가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라고 적어주셨는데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안정적인 집이라는 게 좋은 아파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어떻게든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안정적인 집을 살려고 다들 미친 듯이 노력하고 있어요. 다들 열심히 살고 있다고. 그거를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잘하고 있고 나는 지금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이게 이렇게 어렵지라는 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모두가 그 길을 죽어라고 달려가고 있는데 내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길이 보여요. 왜 그러냐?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월 사백구십만 원을 버세요. 많이 버는 거예요, 이거 둘이서. 뭐 맞벌이신지 아니면 외벌인지 모르겠지만 절대 적게 버는 분 아니거든요. 근데 월세가 십칠만 원밖에 안 해. 그러면 거기다 저축을 지금 이백만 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나머지 돈이 어디가 있죠? 나머지 돈? 이게 지금 어떤 정도로 쓰고 계시냐면 애도 없으세요. 그러니까 둘이서 쓰는 거야. 둘이서 월 이백칠십삼만 원을 쓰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요? 이분들이 정말 노력하면서 죽어라고 하고 계신 것 같으세요? 아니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으세요? 애 없어요. 애 없는 삼십이 세 부부가 어, 월세 십칠만 원밖에 안 내면서 이백칠십삼만 원을 쓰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하루에 거의 구만 원 정도 쓰는 꼴이에요. 그러면 회사 갔다 오고 남는 시간에 지금 구만 원을 써야 돼. 그 주말에는 십팔만 원, 이십만 원씩 막 쓴다는 거예요. 그럼 어디다가 그렇게 쓰는 걸까? 옷도 사고 아마 뭐 무슨 뭐 게임기를 산다든지 핸드폰도 좋은 거 사고 아이패드 사고 뭐 아마 차도 좋은 거 사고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 보험도 많이 들고 한마디로 품위 유지비 같은 거에 많이 쓰고 있으셨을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애기도 키울 수 있는 안정적인 집이라는 게 얼마나 갖기 힘든 거다, 얼마나 갖기 힘든 건지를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 이 집을 위해서 다들 달리고 있다. 그러니까 나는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더 할 수 있는 조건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우리 모두가 원하는 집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다 이게 뿔뿔이 흩어져서 사는 게 아니고 다 사실 똑같은 <laughs> 마음으로 다 저 집 살려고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 모두가 원하지만 모두가 가질 수 없다면은 먼저 간 사람이 갖게 되는 거거든요. 먼저 간 사람, 거기 그 자리에 먼저 도달한 사람. 그러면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이 노력해야 돼요. 남들이 하는 만큼 해도 따라잡기 힘든 게 사실 이런 경제력입니다. 그래서 주거비를 아끼셨으니까 팔십 퍼센트 저축하는 걸 한번 해보고, 팔십 퍼센트가 저축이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내가 조금 그래도 열심히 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만하다. 그러면 아마 이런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팔십 퍼센트를 어떻게 저축하냐고 도대체 살면서 팔십 퍼센트? 아, 이건 미친 숫자인데? 라는 분들도 있는데 아닙니다. 다시 한번 제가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이분들이 지금 사백구십을 번단 말이죠. 사백구십에 이십 퍼센트면 구십팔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월세 십칠만 원 빼면요, 팔십만 원 남어. <laughs> 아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물론 팔십 퍼센트 하니까 야, 너무 심한데? 어우, 나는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월세가 십칠밖에 안 해요. 어, 그러면 이십 퍼센트라고 해도 구십팔만 원인데 구십팔만 원에서 팔십만 원이 남는데 팔십만 원 가지고 젊은 남녀 둘이서 못 산다? 불가능하다? 사는 게 불가능한가? 라고 생각하면은 그 정도는 아닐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낼 거 다 내고 쓸 거 다 쓰고 뭐 여유 부릴 거 다 여유 부리면 당연히 불가능한 금액이지만, 내가 그냥 아끼려고 하면은 이 팔십만 원이 뭐 생각보다 적은 금액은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 생각과 기준을 바꾸셔야 된다. 내 생각이 뭔가 조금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내 기준이 너무 낮다면은 내가 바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남이 도와주면 다 가능한데 아마 남이 도와주는 분들이 별로 없잖아요. 대부분 결국 내 아내랑 내가 죽어라고 하는 것만큼 결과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남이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안 하면 결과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간단한 거죠. 기준을 낮추면 됩니다. 그러니까 집을 더 나쁜 거를 살려고 하시던지 아니면 돈을 많이 벌든지 그래서 그 집을 내가 갖게 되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는 답이 없다. 그럼 나는 뭘 선택할 것이냐? 이거는 우리 부부가 결정할 일이죠. 근데 어쨌든 직장 생활을 지금 거의 육 년 정도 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는 그 과거부터 벌써 일을 하신 지가 꽤 되셨을 거고, 그리고 뭐 맞벌이라고 기준해도 월 사백구십씩 거의 사, 오 년을 버셨을 텐데 순자산 오천? 이것도 많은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되게 여유 있게 쓰면서 어찌 보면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보다 더 빨리 가려고 했었어야 됐는데 어찌 보면 남들이 막 뛰어가고 있는데 나는 걸어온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뒤처진 만큼 더 열심히 해야 된다. 근데 다행히도 지금 월세를 싼 데서 살고 계시니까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 한번 해볼 만한 싸움입니다. 어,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이분들이 지금 못할 사람 같잖아요. 그러면 말하지 않아요. 저는 전재산이 지금 오천밖에 없고 월급이 뭐 예를 들어 둘이서 합쳐서 아니면 외벌이로 뭐 이백도 못 법니다. 근데 뭐 아이가 둘이 있어요. 뭐 이런 분이라면 사실 방법이 많지 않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지금 아이도 없고 그리고 연봉도 괜찮고 지금 여건이 괜찮거든요. 그러면 못할 사람이면 말 안 하는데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지금 여유 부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여유 부리고 있는데 난 잘하는 줄 알고 시작을 하면 어, 나중에 후회하게 되거든요. 나중에 후회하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우리 할 수 있는 거였네? 더 할 수 있는 거였네? 내가 여유 부렸네? 라고 생각을 바꾸면 분명히 나중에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아내분하고 많이 이야기를 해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정말 앞으로 힘든 길일 수도 있지만 불가능한 길은 아니고 저도 해봤기 때문에 고통스러워도 가능한 길이고 그 끝에 있는 그 결과가 꽤나 괜찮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를 잃는다 생각하시고 이빨 꽉 깨물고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